어, 이걸 보시는 분들의 초점은 어떤 식이냐면, 사천왕을 걱정하시는 분들, 고민하시는 분들이 선택에 조금 도움이 되시도록 어느 정도의 얄팍한 정보, 너무 깊게는 얘기하지 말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 패치 될 때마다 어차피 바뀝니다. 알아서 밸런스 맞춰줍니다. 이 정도는 이제 적어놓고 시작해야 될 것 같네요. 이 내용은. 일단 증장, 돈벌이 일 위 아닙니까? 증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난리가 나나요? 도시 서버 기준이에요. 도시 서버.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연못 이무기, 연못 이무기, 그 다음에 수룡이에요. 다클이면 연못 이무기, 이제 원클이면 수룡. 이제 수룡에서도 시간당 제가 지금 풀수라거든요. 풀수라고 혼돈 해봤자 뭐 민첩 삼천? 턱걸이? 근데 시간당 수익이 사천팔백 나와요. 아니 수익이 이렇게 잘 나오는데 심지어 레어템이 두 개? 그것도 아마장 아마신? 이제 풀수라가 이 정도인데 다른 분들은 최소한 오천씩은 나온단 말입니다. 육천씩 나오시는 분도 계시고. 증장 일 위로 영상 올려보세요. 네, 하려고요. 이게 아마장신 가격이 좀 나가시니까 그러시는데 맞아요. 우리 서버에 아마장신 가격 좀 됩니다. 아마장 사억 이천, 아마신 사억 칠천. 심지어 이거 연못 이무기 사냥할 때 다클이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각성 내공의 내전주가 전체 필드 판정인데 팔찌 끼고 바, 각반 끼고 하십니다. 팔찌 끼고 각반 끼고, 심지어 증장 스킬에 스턴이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고 이런 식으로 때려버리면 그 잘 터지지도 않아요. 유일한 공중, 공중 격수, 오해가 많은 격수, 공중 타격점, 지상 타격점 다르다. 시정거리 스무 칸, 스킬 범위 구 곱하기 구, 사천왕 중에서는 돈 제일 많이 들어감. 각도철, 추경부 필요없다. 여튼 뭐 저는 욕 먹어도 그냥 이제 밀어붙일게요. 이제 연못 이무기에서 시간당 이제 오천, 오천씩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다문천왕인데 가성비, 가성비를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가장 적은 돈으로 가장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사천왕. 그리고 이제 시연속도 일 위, 입문 비용 저렴한데 후반 가면 개비쌈, 공감. 네, 이거 적어놔야겠다. 이거 오해하시는 분들 많더라. 다양한 사냥터, 선택 장점 정도가 있겠네요. 또 만화 격수와 이제 다문부라는 장점, 흡기가 공짜, 오문이라는 이제 수익 사냥터 정도, 반자사 가능. 그렇지. 지국은 어떤 내용이냐면 가장 이제 개념이 복잡한 기본딜 오 회타, 화상딜 칠 회타, 화상도 이제 그냥 칠 회타가 아니고 삼 회타씩 때려가지고 칠 회타인 거예요. 화상과 화상 간에는 중첩이 안 되고 기본 데미지는 중첩이 되고, 또 이제 뭐 기본 데미지든 화상이든 칠 회타가 들어가면 스택 하나가 쌓이고, 스택이 세 개가 쌓이면 불새가 떨어지고, 또 불새가 씹히는 버그도 있는데 이건 또 이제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얘기하지 말고, 지국 사냥 잘 하시는 분들 보시면 스킬을 막 쓰는 것 같죠? 근데 아니, 절대 아닙니다. 이거 방수커 계산하시고 하실 때 이런 거 계산 다 하시는 거예요. 불새를 뭐 몇 방, 몇 방 때려서 어디 떨어뜨리고, 지국을 살짝 멈춰주고, 아니면 계속 때, 이어서 때리고, 이런 식으로 완급 조절까지 하면서 불새 타이밍을 다 맞춰주시는 분들이 지국분들입니다. 절대 사냥의 개념이 쉽지가 않아요. 진짜 이거 지국 잘 쓰시는 분들이 그냥 막 쓰시는 것 같지만 아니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나는 뭐 그냥 편하게 사냥하는데 막상 이제 영상을 분석해보면 정확하게 불새 딱딱딱 맞춰서 날리시고 방수거 딱딱딱 자동으로 맞추시고 거리 스물한 칸, 범위 열한 칸, 그 다음에 뭐 불새 열세 칸, 불새 열다섯 칸 아닙니다. 열세 칸 정도예요. 도트 형식 데미지. 도트 형식 데미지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Damage over time. 스킬을 걸어놓으면 데미지가 이제 계속 들어가고 있는 거죠. 남들은 특히 다문 그냥 스킬 한번 쓰면 스킬 한번 쓰면 두 타 딱 떨어지는데 얘는 스킬 한번 쓰면 무슨 뭐 기본 딜 오 회타, 화상 칠 회타, 불새 떨어지고 어느 세월에 스킬 데미지가 다 들어가나. 그래서 느리게 들어가는 데미지 때문에 강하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약간 좀 호불호가 갈리긴 합니다. 천왕검의 엄청난 비중. 네, 천왕검이 정말 중요합니다. 천왕검. 지국부가 어떤 역할들을 하는 거냐면 한 대 땅 때려가지고 어그로 끌려가지고 몹들이 정지몹 없이 오게 하는 역할도 하고, 공중몹을 정리해주는 효과라든가, 그 다음에 뭐 보스몹 사냥할 때 추가 딜이라든가. 앞으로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화상지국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더 이상 지국만 사냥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더 이상 이제 지국만 사냥하는 시대가 아니고 꼬마 지국도 상당한 딜을 넣어주고 각도철도 상당한 딜을 넣어주는데, 화상지국은 마저를 깎아주기 때문에 지국의 데미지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런 이제 보조 딜러들의 데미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앞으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약간 좀 화상 쪽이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속성 사냥터의 아쉬움. 뭐 딱 이 정도죠. 딱 이 정도. 속성 사냥터의 아쉬움. 광목 한번 얘기해보죠. 광목. 가장 많은 debuffer 존재. 짧은 시전거리를 범위와 이동 속도로 커버. 거리 열네 칸, 범위 열다섯 칸. 어, 다클에 매우 유리하다. 사냥터가 매우 좋다. 현 시점으로 이제 오피 사천왕이 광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현 시점 오피 사천왕. 그렇지. 고공무기가 빨리 나오면 약간 좀 혜택을 받습니다. 유일한 허영 사천왕. 체력 격수. 씨씨기 무효. 씨씨기 면역. 광목천왕은 능력이 안 돼서 안 가는 게 아니거든요. 오문을 가도 시간당 이제 오천 이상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로 이제 좀 정리를 하면 사천왕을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패치될 때마다 어차피 바뀝니다. 이 내용이죠. 그리고 알아서 밸런스 맞춰줍니다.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네요. 이제 하나 더 적어 놓으면 첫 사천왕 제발 취향 따라 선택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어떤 사천왕이 좋다해, 뭐 요즘에는 어떤 사천왕이 좋더라 해가지고 막 그 사천왕 가지 마시고, 어차피 사천왕 바뀌어요. 맨날 맨날 바뀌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사천왕, 하고 싶으신 사천왕 가시는 게 최고입니다. 사천왕은 다 좋아요. 아니, 사천왕은 다 좋고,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사천왕이 안 좋다면 다음 패치 때 좋게 만들어줍니다. 나중 패치 때 그 사천왕이 안 좋아진다면 그 다음 다음 패치 때 또 좋게 만들어줘요. 이 정도면 어, 충분한 가이드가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마무리.
I never, I never, I never, I never, I, I wrote a book, I, I wrote a book, that is, that is, from the pain, pain. I just wanna, wanna, I, I wrote a book, I, I wrote a book, that is, that is, from the pain, pain. I just wanna, wanna.